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부원장 박성황입니다. 오늘은 지난 이월 팔일 날 일본이 중의원 선거를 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본의 중의원 선거가 이번에 일본 전국에 그리고 한반도에도 영향을 미치죠. 어떤 영향을 미쳤는가, 이 부분은 우리가 다음 기회에 하고, 이번 선거가 도대체 어떻게 치러졌는가, 그리고 선거 결과가 어떻게 됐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일본의 정치 제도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본은 국회 입법 과정이 중의원과 참의원으로 되어 있죠. 그런데 중의원이 더 우위입니다. 그러니까 중의원에서 찬성이 되고 참의원에서 부결이 되더라도 다시 중의원에서 삼분의 일을 찬성을 하면은 원안이 찬성이 되는 걸로, 그래서 중의원한테 우선권을 주는데 이번에 중의원 선거죠. 근데 중의원은 임기가 사 년이고 참의원은 임기가 육 년입니다. 중의원은 한꺼번에 선거를 하고 참의원은 삼 년씩 두 번에 걸쳐서 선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절반을 바꾸는 거죠. 그런데 이번 중의원 선거가 지난 사 년간의 임기가 돼서 중의원 선거를 한 게 아니고 중의원이 해산되고 중의원 선거를 하는데 총리의 고유 권한 사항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일본은 계속 중의원 해산 그리고 중의원 선거를 당시 집권당이 유리한 시기에 맞춰서 해산을 하고 선거를 했습니다. 이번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 정치 제도를 우리가 알아야 중의원 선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번 중의원 해산은 기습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쇼킹한 그런 결정이었죠. 특히 이제 일본은 좁고 긴 나라이기 때문에 겨울에 눈이 많이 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특히 올해 눈이 많이 왔는데 이 동절기에 중요한 선거를 지금까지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니가다부터 시작해서 니가다 위로는 눈이 많이 오기 때문에 선거하는 것도 불편하고 여러 가지 절차가 복잡해서 중요한 선거는 동절기에 하지 않았는데 지금 삼십팔 년 만에 선거를 했습니다. 그 정도로 이번에 자민당이 기습 해산을 했다는 거죠. 물론 중요한 임기 기간도 삼분의 일밖에 안 됐는데 선거를 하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리수라고 말을 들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왜 다카이치가 이런 기습을 할 정도로 중요한 선거를 결정을 했는가, 여기에 관심이 주목이 되는 거죠. 지금 다카이치 총리의 인기는 칠십 퍼센트고 자민당의 인기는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다카이치 총리가 칠십 퍼센트 인기 할 때 자민당의 중의원을 해산해서 선거를 해야지 자민당이 승산이 있다, 이렇게 다카이치 총리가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런 경우에 지금까지와 같으면은 일본에서 네마와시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마와시라는 것은 사전에 이렇게 다 조정을 해줘, 해놓는다는 얘기인데, 자민당의 간사장, 부총리, 또 여러 가지 자민당의 원로들 얘기를 들어서 해산 시기를 결정하는데 이번에 다카이치 총리는 혼자 결정을 했습니다. 딱 거기에 조언을 한 사람은 미하라라는 관방장관, 그러니까 일본의 관료 중에서 넘버 투가 관방장관이죠. 미하라라는 사람하고 둘이 결정을 한 겁니다. 그런데 그 결정에는 어떤 배경이 있었냐? 자민당 기관에서 극비조사를 해보니까 이 승산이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낸 거죠. 그래서 이번에 다카이치 총리는 이번에 자기가 선거가 패배하면 자기는 물러난다. 그래서 자기의 모든 정치적인 운명을 여기에 이제 건 거죠. 배수진을 친 겁니다. 왜 다카이치 총리가 지금 일본 국민들한테 인기가 있는가, 그걸 실감을 하실 겁니다. 우선 다카이치 총리는 파벌이 없, 지금은 이제 일본, 일본 자민당에 파벌이 없지만 그 전에도 파벌이 없이 우위 활동만 해온 겁니다. 그래서 우위 활동을 하면은 그러니까 강경파죠. 그러니까 비둘기파들의 집중 견제를 받았으나 파벌이 없었고, 또 신문이나 텔레비나 모든 지상파 보면 다카이치 총리는 늘 웃는 얼굴입니다. 지금까지 자민당 총재 그리고 일본 총리가 늘 그렇게 웃지는 않았죠. 근엄한 표정으로 나와서 국민들한테 얘기를 했는데 여성의 웃는 모습, 그리고 또 특히 이제 남편이 뇌경색으로 간호를 하는데 그 휠체어를 끄는 모습, 그리고 지금 슬하에 지금 자녀가 없죠. 불임 치료를 해가지고 또 한쪽 다리는 인공관절로 하고, 또 많은 사람들과 저녁에 식사를 하는 지금까지의 정치인의 패턴을 바꿔서 혼밥을 합니다. 그리고 저녁에 될 수 있는 대로 집에 가서 정무일만 보고 새벽에 다시 일어나서 정무일을 보고, 그래서 거의 수면이 부족하다. 이런 다카이치 총리의 개인적인 생활상이 일반 국민들한테 알려짐에 따라서 일반 국민들이 열광적으로 다카이치 총리를 지지하게 된 거죠. 다카이치 총리의 결단 배경에는 이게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그러니까 시월에 총리가 되고 나서 한 삼 개월간 국정을 해보니까 이거 국정이 안 되더라. 왜? 중의원도 숫자가 부족하고 참의원도 숫자가 부족하고, 그래서 모든 안건이 그때그때마다 야당과의 너무나 힘겨운 협의를 거쳐야 모든 안건이 해결되는 이런 걸 보고 다카이치 총리가 이대로는 안 되겠다. 또 거기에 플러스 하나, 중국과의 지금 갈등이 있죠. 특히 이제 희토류를 중국이 일본에 주지 않겠다고 그러는데 희토류를 안 주면은 일본 전반의 산업에 있어서 영향을 미치고, 희토류뿐만 아니고 중국과의 모든 갈등 문제에서 이런 소수 내각으로는 도저히 국정을 운영을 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서 다카이치 총리가 결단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자민당의 고민이 있었죠. 자민당 고민은 뭐냐면은 이 총리 칠십 퍼센트의 인기를 어떻게 하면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자민당 인기에 연결을 시키느냐, 이게 문제였죠. 갑작스러운 중의원 해산, 거기에 시간을 도저히 야당이 정비할 시간을 안 주고 갑작스럽게 하고 자기의 인기 칠십 퍼센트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렇게 이번에 동절기에 결정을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야당은 위기감을 느꼈죠. 그래서 입헌 민주당과 공명당이, 과거에는 공명당과 자민당이 한편이었는데 공명당이 연립여당에서 무산되고 거기에 대신 일본 유신회가 가고 공명당은 다시 야당으로 와서 입헌 민주당과 해서 이번에 선거가 갑자기 기습 발표를 하니까 중도개혁연합이라는 걸 만들었죠.
그래서 중도 개혁연합을 만들어서 창당을 새로 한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지금 제일 야당인 입헌민주당과 공명당이 이 창당을 한 거죠. 그리고 전국적으로 야권 단일화를 해야 되는데 그런 선거를 정비할 시간이 거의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자민당이 중의원에 지금까지는 과반수도 못 되고 연립 여당인 일본 유신하고 합쳐서 겨우 한 석 정도 부족해서 그때그때마다 무소속의 힘을 빌려야 되는 그런 처지였는데 이번에 이게 이제 국민들한테 먹혀가지고 삼분의 이를 차지했습니다. 자민당 단독으로 삼분의 이. 거기에 플러스 지금 일본 유신회까지 연립여당 하면은 삼분의 일을 훨씬 넘죠. 그러니까 앞으로 어떤 사안도 야당의 협조 없이 모든 걸 다 통과할 수 있다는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국회 운영은 지금 이제 이런 결과로 다카이치 총리가 자신감을 얻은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연립 정권도 계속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일본 유신회가 눈치를 보면서 자민당과 연립 여당을 하지만 언제든지 우리는 자민당과 분리를 할 수 있다. 왜 그러냐면은 일본 유신회가 자민당이 시월에 다카이치 총리가 처음에 내각을 할 때 일본 유신회에 각료를 배정을 했어요. 그런데 일본 유신회에서는 거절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언제든지 우리는 단독으로 할 수 있다. 그런데 이번에 자민당이 삼분의 일을 차지하니까 일본 유신회가 완전히 쉽게 말하면은 자세를 낮췄죠. 그래서 아, 우리도 각료를 내겠다. 그렇게 지금 어, 다시 이제 숙이고 들어간 거죠. 한편 그 야당은 참패를 했습니다. 백육십칠 석이 사십구 석으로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야당은 거의 이제 존재가 없어진 거나 마찬가지죠. 다른 야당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러느냐? 이런 최단기전에는 역시 조직 싸움이라 이거죠. 자민당은 이미 조직이 탄탄하기 때문에 그 조직으로서 후보를 빨리 선출하고 또 빨리 이 모든 걸 대처를 해가지고 했는데 야당은 그럴 시간적 여유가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오자와 이치로라는 정치인인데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십구 선입니다. 그러니까 중의원 십구 선, 그러니까 일본에서 최다 당선되는 사람이죠. 오자와 이치로 신생당에 과거에 창당하고 자민당의 간사장도 했던 오자와 이치로가 탈락을 하고 또 에다 유키오라는 입헌민주당 전 대표도 탈락을 하는, 또 오카다도 탈락하고 하여튼 거물들이 전부 탈락을 했죠. 그래서 야당이 이제 참패를 하게 된 거죠. 그럼 결국 앞으로는 다카이치 시대가 개막이 됐다. 다카이치 시대 개막이 된 건 좋은데 우리 한국에서는 이게 일본 우익의 부활의 신호탄이 될 가능성이 너무 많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을 굉장히 주시를 해야 된다. 그래서 고독한 정치가의 감각적 결단이 이번에 승부수로 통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칠십 퍼센트 지지율이 다카이치 자신의 지지율이 그대로 자민당 삼십 퍼센트 지지율을 그대로 칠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렸다. 이렇게 봐도 됩니다. 선거 압승의 원인을 우리가 조금 따져보면 이렇습니다. 우선 여자 혼자 여성 총리, 첫 일본 여성 총리가 너무나 사생활도 단촐하면서도 열심히 하는 그 자세가 일본 국민들한테 어필을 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국제정세가 너무 절박하다. 왜? 트럼프의 야만 외교로 오늘 아침에 발표한 거 보면은 일본하고 캐나다하고 동맹 관계에 가니까 트럼프가 일본도 위협을 하고 캐나다도 위협을 했지만, 이런 트럼프의 야만 외교의 상황에서 일본도 언제든지 미국이 배신할 것에 대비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굉장히 일본 유권자들한테 먹혔다. 두 번째, 중국과의 갈등이죠. 작년 시월에 중국의 슈젠 오사카 총영사가 목을 잘라버리겠다, 이런 과격한 발언을 할 정도로 일본이 그렇게 약화됐느냐, 거기에 대해서 국민들이 단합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국제정세의 절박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앞으로 일본이 부흥을 해야겠다는 갈망이 바로 이 다카이치 총리한테 한 몸에 지대한 관심을 받는다는 거죠. 또 하나는 중도개혁연합, 아까 말한 야당의 창당에 대한 어떤 불신. 도대체 공명당은 어느 날 갑자기 여당에서 야당으로 왔는데 과연 입헌민주당과의 여러 가지 정강 정책에서 제대로 된 발언권을 행사하겠느냐, 거기에 대한 불신이죠. 또 하나는 자민당이 지금까지 밀월 정치, 파벌 정치, 금권 정치로 삼 년, 사 년 스가 정권, 기시다 정권, 이시바 정권이 계속 그렇게 국민들한테 비난을 받았는데 삼 년 정도 자민당에 대해서 참여를 할 시간을 주고 자민당이 여러 가지 참여를 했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됐다. 이런 자민당에 대한 반성을 받아들였다. 이런 걸로 선거 압승의 원인을 우리가 요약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중의원은 이번에 삼분의 일을 차지했지만 참의원은 지금 이분의 일이 안 되죠. 그래도 앞으로 모든 안건이 중의원에서 통과를 되고 참의원에 가면 참의원이 부결이 되더라도 다시 중의원에 넘어와서 삼분의 이 이상이면 통과가 되기 때문에 참의원이 지금 무력화됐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참의원이 다시 자민당이 득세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향후 정국은 자민당 삼분의 이 이상의 자민당과 일본 유신회가 합해서 계속적으로 정국을 안정적으로 유지해 나갈 거다. 또 하나 차기 참의원 선거에서도 내년입니다만 계속 자민당이 우세를 할 거다. 다카이치 시대가 롱런을 하지 않을까. 지금까지 롱런한 사람은 팔 년 팔 개월로 아베 총리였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고이즈미. 그러니까 고이즈미도 총선에서 획기적으로 의석을 확보했고 아베도 확보를 했는데 이번에 다카이치가 확보를 했는데 이 공통점은 뭐냐? 다 우익 성향의 정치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한일 관계를 잘 관리를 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리고 당분간은 대중관계가 계속 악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월 팔일 선거가 어떤 과정에서 어떤 결과가 나온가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